안녕하세요. 오늘은 원판 소심으로 아주 유명한 송옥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다섯 촉에 꽃 두 대 달았습니다. 한때 대단한 인기를 그래 누렸던 난입니다. 지금도 전시에 나가면은 전시장에서 구경할 수 있을 겁니다. 이런 꽃은 해마다 전시에는 나오니까 아주 화형이 좋습니다. 한때는 뭐 냈다 하면 상은 도맡아 하던 난인데 요즘도 한 다섯 대만 달면은 입상할 수 있는 그런 난입니다. 꽃 핀 지가 이제 한 오 일쯤 됩니다. 오 일쯤 되니까 꽃을 조금 더 감상하시다가 절화하고 배양에 들어가면 되겠습니다. 언제 봐도 그 하얀 그대로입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